이번 시간에는 지지대를 한 매듭 삼 회 한 후에 취하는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. 이 부분이 지금 한 매듭이죠. 그래서 삼 회 감습니다. 삼 회 이상 감습니다. 감았죠? 감은 상태에서 이 두 개의 로프를 잡고 전체를 감싼다는 거죠. 여기서 옥매듭을 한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당겨주면 되겠습니다. 작업이 완료가 됐죠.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로프를 지지대에 감싼 후에 한 매듭을 해줍니다. 한 매듭이죠. 여기서 로프를 삼 회 감아줍니다. 로프를 삼 회 감아주는 이유는 잠시 후에, 잠시 후에 설명을 하겠습니다. 삼 회 감았죠? 두 개의 로프를 합쳐서 옥매듭을 해줍니다. 됐죠? 이 매듭을 삼 회 이상 사 회, 오 회 많이 할수록 매듭 조임 현상이 강해지는 것은 당기면 당길수록 이 로프와, 이 로프와 고정대에 밀착이 생기는 거죠. 그래서 감는 횟수가 강할수록 조임은 강해진다는 겁니다. 지지대에 한 매듭을 한 후에 고정하는 방법이었습니다. 일종의 올가미 매듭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. 올가미는 지금처럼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겁니다. 좋아지는 것을 올가미라고 합니다. 반대 용어는 고정매듭이겠죠. 고정매듭은 움직이지 않습니다. 이 상태에서 줄어들지도 않고 늘어나지도 않은 상태고, 올가미는 지금처럼 움직이죠. 자유롭게. 올가미 매듭법이었습니다.